Tell I me mean what you desire. Let's get lost inside. Lose track of time. Cause it's. Already 오케이, 아앉아앉아오기 엎드려! 아안 잡아? 안아안잡안 잡아? 안 잡아? 니 잡아? 안안 될까 안 잡아? 안 잡아? 야 잡아? 안아안잡고안 잡아? 아안 잡아? 안아안 잡아? 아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웰컴 <기프트. 별거> 아니지만. <웃음> <웃음> thank uh you -huh. 저좀 편해요 엄마, 화이팅! 누나, 쿠킹 화이팅! 너무 다 어? 언니가 관심들고 해달라고 러니 그니까 쿠킹? 아, 어. 이 <laughs> 조금 많이 설레는데? 음. 와.